떨어진다.
좋았어. 비켜라.
좋았어.
좋았어.
간다.
비켜라. 모두 비켜.
기다려라. 방해하지 마. 간다. 저리 비켜. 비켜.
좋아. 비켜라. 모두 비켜.
좋았어.
모두 비켜.
비칸다. 저리 비켜. 방해하지 마. 저리 비켜.
모두 비켜.
두 바퀴.
멋진데.
좋았어. 비켜라.
저리 비켜라.
좋았어.
비켜라. 저리 비켜. 비켜.
비켜라.
방해하지 마.
비켜라. 비켜라. 좋았어. 비켜라.
슈퍼 점프.
좋았어. 비켜라.
비켜.
모두 비켜.
비켜.
비켜라.
비켜. 간다.
좋았어.
마지막 바퀴.
저리 비켜. 비켜.
좋았어. 비켜라. 모두 좋았어.
비칸다.
비켜라.
비켜.
방심은
비켜간다. 비켜. 저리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
좋았어. 비켜라.
슈퍼 점프.
모두 비켜. 좋았어.
모두 비켜.
비켜. 모두 비켜.
두고 보자.
비켜라. 비켜. 모두 비켜.
피니시.
비켜라.